전기차하고 미국 로보택시의 실제 수혜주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수익률 대회 일 등 트레이더 일타주식의 추선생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게 현대공업의 홈페이지거든요. 바로 이 현대공업이 현대차와 기아차의 전기차 수혜도 있고요. 게다가 로보택시의 수혜를 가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오늘은 현대공업 여러분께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대공업 바로 월요일날 급등 나올 수 있는 자리에 있기 때문에 제 영상 찍어드릴 때 항상 말씀드리지만 제 채널에서는 바로 당일 또는 삼 일 이내에 상승 나올 종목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두 가지 호재가 있는, 다시 정리해 드리면, 첫 번째는 현대 기아의 전기차 호재가 있고요. 두 번째는 우버의 로보택시 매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바로 현대공업에 대한 얘기를 오늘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현대공업 혹시 보유하고 계신 분도 계실 거고요. 현대공업 신규 진입을 생각하고 계신 분 계실 텐데 차트가 굉장히 좋아졌어요. 어, 지난주에 급등이 나오면서 수급이 들어왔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수급이 들어온 맥점을 여러분과 함께 공략해서 여러분과 제가 다음 주 현대공업으로 크게 수익 내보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현대공업 차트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할 텐데요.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현대공업 차트예요. 굉장히 크게 급등이 나오고 밀려서 끝났는데 저는 굉장히 좋은 시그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차트를 좀 확대해 보면 보이시는 것처럼 칠월 이십오일 지난주 금요일날 무려 이십이 퍼센트 급등이 나왔습니다. 상한가에 준한 상승이 나왔었는데요. 이십이 퍼센트 급등 나오면 조금만 올라가면 상한가인데 상한가를 도달하지 못하고 거의 종가는 사 점 구오 퍼센트로 끝났다는 거죠. 즉 말씀드리면 이십이 퍼센트나 상달하신 분들은 손절이 굉장히 크게 나왔던 자리이긴 하지만 우리에게 즉 말씀드리면 지금 공략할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분들은 완전히 좋은 자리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최근 들어 장대 양봉이 나오고 있고 일목균형표의 구름대 상단을 돌파했고요. 수급과 거래대금이 굉장히 많이 들어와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지금 공략하는 것, 즉 말씀드리면 월요일날 공략하는 거는 완전 수익으로 연결될 수 있다라고 보실 것 같습니다. 다만 이미 금요일날 공략해서 윗골에 달리신 분들은 손절이 나갈 수도 있기 때문에 세부적인 타점에 대한 부분은 영상과 문자를 통해서 안내해 드리겠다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트 다시 한번 볼 텐데요. 차트를 보면 어, 최근 들어 굉장히 좋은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보시면 칠월 이십오일 날 칠만, 아, 칠천육백오십 원까지 급등이 나왔고요. 최근 들어서는 보시는 것처럼 일주일 내내 상승이 이렇게 크게 나왔죠. 게다가 거래금도 터져 있기 때문에 저는 이런 자리에서 조금만, 어, 기사와 재료와 수급만 붙어준다면 다시 한번 이 고점을 try 할 수 있는 자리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혹시라도 주식을 처음 하시는 분들은 와, 단기적으로 너무 올랐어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차트를 한번 넓게 한번 보도록 할게요. 차트를 넓게 보면 보이시는 것처럼 현대공업이란 종목은 작년, 재작년, 재작년 오월 달에 이미 만 백십 원의 종목이었는데요. 이 년 연속 하락을 했습니다. 보시면 항상 이 구름, 일목균형표의 구름대인데 구름대 하단에서 하락이 나왔다는 건 역배열로 악재나 또는 어, 호재가 없었기 때문에 주구적으로 하락이 나왔는데 올해 들어서 흐름이 굉장히 상방으로 터치하고 있습니다. 차트를 다시 한번 보면 올해 들어서는 어, 이월 달에도 한번 급등, 또 삼월에도 거래대금 터지고 급등, 그다음에 횡보를 하고 있다가 지금 바로 어, 어, 이번 주 금요일, 지난주 금요일 날 칠월에 시작되면서 상승이 굉장히 크게 나오고 있다는 거죠. 이걸 다시 한번 보면 어, 저는 이 구간이 굉장히 중요하다 생각해요. 이게 여기와 여기를 잇는 전고점에 대한 부분, 전고점. 이 전고점을 돌파하게 되면 그 다음 고점까지는 우리가 굉장히 상승폭이 크게 나올 수 있거든요. 칠천 원에서 만 원까지 가더라도 약 칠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날 수 있는 구간이 있기 때문에 현대공업 오늘의 탑픽으로 영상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트를 다시 한번 보면 보시, 제가 방금 크게 보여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전고점에 대한 구간이 칠천육백 원에 대한 구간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방금 보여드렸던 것처럼 여기와 여기에 고점을 찍어 주었기 때문에 쌍고를 맞고 지수가 밀린 거죠. 하지만 이게 단순히 끝날 거다 이렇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보면 거래대금이 들어와 있고 삼 일 연속 적산병을 보여주고 고점을 한번 도전했다는 것. 다만 아쉽게 여기서 돌파하지 못하고 밀리긴 했지만 월요일 날은 이 구간이 돌파 나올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육천오백칠십 원이니까요. 고점인 뭐 칠천칠백 원까지만 가더라도 수익률로 하면 이십 퍼센트 이상 나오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집중해서 보시고요. 제가 영상에서 매수 타점하고요, 목표가에 대한 부분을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영상은 찍는 시점과 편집하는 시점이기 때문에 영상을 보는 시점이 사람들마다 다르기 때문에 혹시 내가 영상을 보는 시점에 이 종목에 대한 대응이 궁금하신 분들, 공략에 대한 부분이 궁금하신 분들은 이렇게 신청하시면 되는데요. 어, 제가 지금 종목 문자 서비스를 이용, 어, 여러분들께 해드리고 있어요. 어, 개인 채널인 일타주식 추선생을 빨리 그 성장시키기 위해서 제가 매일 아침 여덟 시 반에 제 번호입니다. 공일공 이육이육 육오일칠로 종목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께 당일 급등 나올 종목들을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현대공업 또한 그 종목 중 하나이기 때문에 제 영상 보시는 분 아시겠지만 영상 찍고요, 바로 당일 그 다음날 익일날 급등이 나오는 걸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당일 급등 나올 종목을 받아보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종목이라고 보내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머릿속에 월요일 장 시작되면 현대공업 공략을 할 생각이기 때문에 저와 함께 공략하실 분들은 공일공 이육이육 육오일칠로 종목이라고 보내시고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문자는 이렇게 나갑니다. 어, 지난주 보내드렸던 문자 샘플인데요. 보시면 날짜 칠월 십일일이고요. 시간은 한 여덟 시 반에 나간다 보시면 될 것 같고, 문자의 핵심은 세 가지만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영상을 통해서 말했던 종목명 확인하시고요.
어, 보통은 이제 시초가 공략하는데 매수가 확인하시고, 비중은 저는 소액인 오백만 원만 투자하세요라고 말씀드립니다. 당연히 급등주기 때문에 오백만 원을 가지고 급등도 나올 수 있지만 반대로 손절도 나갈 수 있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건데, 칠월 달에 돌이켜보면 한 종목도 빠짐없이 작게는 오 퍼센트, 많게는 상한가까지 잡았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오백만 원 공략하셔가지고요, 문자 받고 공략하시면 됩니다. 제가, 어, 십일일 날 보내드렸던 뉴엔에이아이 또한 이날만 고가 대비 십팔 퍼센트 급등 나왔고요. 뱅크웨어 글로벌은 십칠 퍼센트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오백만 원 투자하시면 약 칠십만 원, 어, 약 육십만 원 정도 수익이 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기 때문에 이런 종목 매일 받아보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공일공 제 번호입니다. 이육이육에 육오일칠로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타점이 이렇게 나와요. 저도 여러분과 함께 대응을 하고 있는데요. 타점은 뉴엔에이아이 같은 종목은 제가 날짜 칠월 십일일 날 여러분과 함께 했다 했죠. 칠월 십일일 날 시초가 공략하면 바로 십팔 분 만에 급등이 나오면서 바로 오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 수익이 나죠. 단순 계산으로 봤을 때는 오백만 원이 오백사십만 원이 되는 마술 같은 타점과 종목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저와 함께 하시면 매일 수익 나는 종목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대공업 재료 한번 보도록 할게요. 현대공업 재료 확인해 드릴 텐데요. 지난주에 이런 기사가 떴죠. 지금 이제 두 가지 재료를 확인하시면 좋은데, 첫 번째는 전기차에 대한 이슈입니다. 지금 엘지엔솔이 지난주에 십 퍼센트 넘는 급등이 나오면서 전기차 바닥론이 지금 나오고 있는 상태이고요. 두 번째는 로보택시에 대한 기사죠. 현대공업이라는 회사 자체가 현대차와 기아에 납품을 하고 있는 회사이고요. 게다가 또 두 번째는 로보택시인 우버에 완, 어, 제품을 납품하고 있기 때문에 이 두 회사, 두 유통구조상으로 흐름이 좋다고 한다면 현대공업은 바로 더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다고 보는 거고요. 세부 내용을 좀 더 보면 기사의 핵심들을 좀 확인하시면 좋은데요. 우버에 대한 부분이죠. 우버는, 어, 그래비티를 구매해 차량 호출 네트워크를 투입, 어, 투입할 계획이다. 여기에 핵심이 여기 있는데, 그래비티가 원활한 양이 양산이 된다면 현대공업의 북미 매출 증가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줄 전망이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어, 재료라는 게 주가에 반영되는 시기는, 어, 바로 반영이 되지만 매출에 대한 부분은 한 분기 이후에 반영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거기 때문에 중장기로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여기 기사를 보면 현대공업은 조지아주에 그 위치한 지리적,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 미국의 공장이 있기 때문에 관세에 대한 부분도 효과적으로 피해갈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매출에 대한 부분도 이미 공표를 했죠. 이십육 년에는 오백억, 이십칠 년에는 육백, 칠백억 정도 고성장을 전망한다. 즉 말씀드리면 중기로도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하지만 단기를 하는 사람이라 월요일날 제가 문자나 자, 소통방을 통해서 저와 함께 하시는 분들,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 현대공업의 좋은 타점을 어, 직접적으로 공개해 드리겠다 말씀드리겠습니다. 문자는 신청하는 방법 말씀드렸고요. 소통방 또한 지금 칠 기를 모집을 하고 있어요. 이미 보시는 것처럼 한 달에 이백 퍼센트 넘는 수익이 나는 소통방을 지금 운영을 하고 있단 말이죠. 근데 칠 기도 조만간에 마감될 건데 오백 분만 모집을 하겠습니다. 때문에 어, 문자 받으실 분들은 단방향으로 대응 가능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소통방 같은 경우는 질의응답 그리고 종목에 대한 어, 재료에 대한 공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소통하실 분들은 똑같습니다. 공일공 이육이육 육오일칠로 소통방은 칠 기라고 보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소통방은 이제 워낙 많은 분들이 들어와 계시기 때문에 저희 직원분이 연락드려서 본인 확인 후 링크 발송해 드릴 거니까 소통방에 들어오실 분들은 칠 기라고 보내시면 될 것 같고요. 아니면 문자로 대응할래 그러면 문자는 종목이라고 보내셔가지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우선 내일부터 바로 시작해야 되는데 저는 촬영하고 있는 현대공업 시초가 공략을 한번 해볼 생각이기 때문에 급하게 공략을 한번 해봐야겠다. 나도 한번 단기로 하루에 오십만 원 이상 수익 봐야겠다 이러신 분들은 문자 보내시거나 어, 소통방 입장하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목표가에 대한 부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대공업 차트를 좀 크게 보도록 할게요. 현대공업 차트를 보시면 지금 차트 흐름 쪽으로 보면 굉장히 바닥에 있는 구간입니다. 오, 오랜 기간 하락을 했었는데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첫 번째는 매출에 대한 부분 이슈가 있고요. 두 번째는 로보택시에 대한 이슈가 있기 때문에 저는 계속적으로 상승이 나올 수 있다고 보고 있어요. 이, 이 전고점 구간 돌파하면 되는데 차트 좀 확대해 보면 이 구간이 칠천오백 원 구간만 돌파하게 된다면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 나올 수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미 금요일날 공략하시면 물려 계시겠지만 우리는 월요일날 어, 시초가에 공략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초 공략하면 뭐 단기로는 전고점이 칠천오백 원 목표가를 두고 우리가 공략할 거니까요. 한번 현대공업 추선생과 함께 공략을 한번 해보고 싶다. 추선생이 말한 종목으로 매일 지금 수익 나고 있다고 감사하다는 연락 굉장히 많이 받고 있고요. 하루에 오십에서 백만 원 벌어가지고 이번 달만 천오백만 원 수익 나시는 어, 구독자분도 많이 계십니다. 때문에 여러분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종목을 좀 적극적으로 대응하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종목이 필요하신 분들은 종목이라고 보내시면 될 것 같고요. 아니면 소통방이 필요하시면 칠기라고 보내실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월요일날 장 열리면 카카오페이하고 현대공업 저도 공략할 준비를 하고 있겠습니다. 저와 함께 수익 보실 분들은 적극적으로 구독 눌러주시고요. 문자나 소통방을 통해 대응하시면 크게 도움될 것 같습니다. 월요일날 수익에 대한 대응 이어갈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저는 월요일날 영상을 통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